RPM 수학하 184번입니다. 자, 그 ABC 중에서 적어도 한 권을 읽은 학생이 50명이라고 했습니다. 그죠? 자, 그리고 NA, 그러니까 A를 읽은 학생이 27명이죠. 자, 전체 집합이 지금 50명입니다. 합집합이요. 그죠? 합집합이 50명이고, NA가 지금 뭐야? NA가 27명, 그 다음에 B를 읽은 학생이 21명, C를 읽은 학생이 30명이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교집합이라는 녀석을 세 개 다 버리면 되는 거다. 그죠? N, B 교집합 C, 그 다음에 C 교집합 A 하고, 그 세 개 모두, 그러니까 세 권 모두 읽은 학생, 이걸 한번 더 해줘야 되죠. 그죠? 자, 그렇다면 이거는 뭘까요? A 교집합 B 플러스, 자, 얘네들이 다 이쪽으로 넘어온다는 소리야. B 교집합 C, 그 다음에 플러스 C 교집합 A는 계산하면, 자, 50에서요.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? <clears throat> 계산하면 요게 얼마죠? 28, 48, 48에다 30, 30에다가 6 더하니까 이게 34가 나오겠다. 그지? 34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필요한 것들은 뭐냐면 한 권만 읽었다라고 했으니까 여기 집합으로 나타낸다면 이런 거지. 그림으로 나타낸다면 요거죠. 요 부분, 요 부분, 요 부분만 해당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일단은 교집합들에서 요게 두 번, 세 번 겹치잖아요. 그죠? 세 권 모두 읽은 학생이. 그러면 이제 내가 표현을 이렇게 해볼까요? 자, 아니, 형광펜으로 해봅시다. 요렇게 되는 부분, 요 형광펜, 요 부분이죠. 요 부분. 요 부분의 개수를 일단은 구해서 정리를 하면 되겠다. 그죠? 자, 그럼 이렇게 봅시다. 요 부분을 쪼개자고. 교집합에서 셋 다 교집합하고 겹쳐져 있는 부분들이 있잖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요걸 갖다가 색깔을 좀 다르게 해볼게요. 요걸. 자, 여기를 X라 그러고, 이걸 Y라 그러고, Z라 그러보자. 이게 6이잖아요. 그지? 자, 그러면 전체 50명에서, 자, 그, 뭐야, 이거. X 플러스 6. 그 다음에, Y 플러스 6. 그 다음에 Z 플러스 6. 자, 이렇게 6을 세 번을 뺐잖아요. 그지? 자, 그런데 요 두 번을 다시 더해줘야 될 거 아니야. 그지? 플러스 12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게 얼마야 지금? 아, 이게 다 합하면 36이야. 34야. 그죠? 그래서 50에서 얼마를 뺍니까? 34 빼고 12를 더해주면 돼요. 그죠? 그럼 62에서 34를 빼면 28입니다. 그죠? 28. 그래서 28명이 되겠습니다.